안녕하세요. 겨울의 끝자락 빙벽을 체험하러 적정산에 다녀왔습니다. 빙벽 초보자가 연습하기 좋은 코스이지만 어프로치가 험해서 등산 초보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영상으로는 빙벽이 작아 보이지만 초보자에게는 결코 쉬운 코스는 아닙니다. 자, 이제 장비를 착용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
빙벽 장비 아이스 스크류도 설치하고요. 첫 빙벽은 추락하고 어설펐는데 한번 오르고 나니 두 번째부터는 확실히 표정도 자세도 좋아졌습니다. 빙벽은 일반 암벽과 자세도 달랐습니다. 클라이밍은 대각선으로 쭉 뻗어서 나아가지만 빙벽은 일자로 찍어가며 발보다 팔힘으로 올라가야 합니다. 언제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추락을 할 수 있습니다. 항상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지만 막상 추락 때는 당사자도 belay도 당황하게 됩니다. 이때 belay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.
belay는 등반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등반자에게서 절대 눈을 떼서는 안 됩니다. 어느 순간에 추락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대기해야 합니다. 항상 추락은 예상할 수 없으므로 헬멧 착용과 안전장비를 잘 점검해야 합니다.
우리 핸디님 오늘따라 더 멋있어 보이네요. 확실히 두 번째 등반부터 자신감이 확 붙어 보입니다.
여러분 빙벽 어떠세요? 한번 체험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부산 경남권에 살고 계신다면 산들천지를 찾아주세요. 클라이밍과 bouldering, 그리고 자연암벽까지 체험해 보실 수 있어요. 수강료가 얼마냐고요? 그런 거 없습니다. 열정과 진심이 있으면 가능합니다. 영상 풀 버전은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산들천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